봐봐. 어, 오늘은 제가 마장동에 가려고 준비를 했는데 어, 마장동 한우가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성이! 가기 전에 요즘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요. 요 두 제품인데 달리프 엘피티 케라틴 리페어 샴푸랑 트리트먼트예요. 제가 요 두 제품을 며칠 썼더니 진짜 머릿결이 고데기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너무 부드러워지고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요청드려서 이 트리트먼트를 다섯 분께 증정하는 이벤트를 가지고 왔으니까 많이 신청해주세요. 이 달리프 엘피티 케라틴 리페어 샴푸는 전문가에게 클리닉을 받은 듯한 그런 효과를 주는 샴푸인데 클리닉 제품과 동일한 이중 단백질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단백질 저분자와 고분자가 이중으로 함유돼서 모발의 단백질을 아주 완벽 충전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건조하고 푸석한 모발에 영양뿐만이 아니라 수분까지 충전해주고 또 피에이치 오 점 오 약산성 샴푸여서 두피를, 약해진 두피를 보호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달리프 엘피티 케라틴 리페어 트리트먼트 이 제품은 정말 제가 한 번 사용하고도 정말 즉각적으로 머릿결이 너무 윤기도 나고 너무 부드러워져서 정말 만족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샴푸처럼 어, 클리닉 제품과 동일한 이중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고 펌이랑 뭐 염색 그리고 열에 손상된 그런 큐티클과 모발 엉킴이 개선이 되는 트리트먼트예요. 향도 정말 은은해서 너무 좋고 이 두 제품 사용하고 정말 제 머릿결이 개선이 되고 윤기랑 엉킴 이런 게 정말 좋아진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정말 요즘 제가 정말 추천하는 어, 제품이에요. 구독자 이벤트 많이 신청해주시고 저는 이제 소고기를 흡입하러 마장동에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보성이. 안녕. <laughs> 마장동 가요.
꽃등심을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요게 새우살처럼 생각, 새우살 등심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안녕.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거. 짠. 찐살, 꽃등심. 버섯이요. <laughs> 인더마스 카페.
짠.
이거. 아, 오천 원 내놔.
응?
사진 찍었으니까 오천 원 내놔.
<laughs> 오천 원어치 나도 찍어줄게.
어?
오천 원어치.
이게 마음에 들어. 좀 이쁘지 않아? 티?
과연 이걸 살 것인가?
쇼핑은 원래 일주일을 생각을 해보고 이게 과연 나한테 합리적인 소비인가? 아니면 내가 과연 이거를 사서 입을 수 있을까? 이거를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일주일 뒤에 이거를 까먹고 있다가 일주일 뒤에 생각났을 때 이제 또, 어, 또 일주일 생각해야겠다 이러면 이제 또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이제 여름이 끝나서 내년에 사야겠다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그 돈을 저축을 하는 거지.
<laughs> 저축 안 하잖아. <laughs> 집에 가는 중.
저기 봐봐, 저기.
하늘이 너무 예뻐. 응.
저쪽 왼쪽 왼쪽에 롯데타워
아, 저기?
있다고. 그냥 롯데타워 있다고. <laughs>
안녕.